셀트리온 얘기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장 초반에 바이오주 전반적으로 낙폭을 크게 가지고 갔습니다. 셀트리온도 장중에 삼 퍼센트 넘게 밀려나더니 지금 강보합권까지 올라왔거든요. 수급적인 부분을 체크해봐도 외국인 기관 다 파는데 이렇게 하락폭을 많이 많이 나갔다는 거, 그만큼 힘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셀트리온 어떻게 대응을 해볼까요?
외국계 리포트에 속지 말자라고 제가 지난번에도 언급을 드렸었고, 과거에 그 유럽 위기가 와서 우리나라가 이천구 년도에 굉장히 직격탄을 맞았잖아요. 미국 신용등급이 강등이 되고 또 어 굉장히 좀 안 좋았던 상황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셀 리포트를 낸 데가 홍콩 쪽 자금의 어 자금의 증권사 한 군데 빼고는 전부 다 buy sign을 냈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셀, 셀 종목에 대해서 리포트를 셀로 냈다는 것, 냈, 냈다라는 것, 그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신뢰를 할 수 없는 어, 그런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만큼 지금 음, 안 좋을 때는 또 buy 리포트를 내고 어, 어, 셀 리포트를 내고, 좋을 때는 또, 어, 또 거꾸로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폐가 좀 안 맞지 않나라는 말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결과적으로 지난번에 이제 언급을 좀 드렸지만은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전저점 유지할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 드렸던 그런 부분이었죠. 삼성전자와 함께 어, 차트가 비슷한 그런 모양으로 언급을 좀 드렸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마 이 시간을 통해서 어, 리딩을 좀 받으시고 있는 어, 방송으로 리딩을 좀 받으시고 계신 분들께서는 크게 아마 걱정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지금 지난번에도 언급드렸지만은 이십삼만 팔천 원대, 이십삼만 원대, 이십사만 원대 오늘 하락이 좀 나와주었죠. 오늘 하락이 삼 퍼센트 가까이, 어, 삼 퍼센트 가까이 나와주었죠. 이십오만 원 가까이 이제 하락을 했다가 아래 꼬리를 달고 양봉 포지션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아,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수급적으로도 외국인 기관 동시 순매도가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되겠지만 오늘 종가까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지난번에 이번 주 초반부터는 연기금과 금융투자, 기관 쪽에서 이제 매수 자금이 좀 들어왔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적에는 이십사만 원대를 기준으로 해서 조금 반등세가 나올 확률이 높지 않나라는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바닥을 좀 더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시장 자체가 지금 많이 어, 위축돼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 어, 결과적으로 지금 셀트리온이라든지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지 이러한 종목군들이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코스닥에 있는 제약바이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어, 상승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어, 상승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시장이 좀 필요한, 시간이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 금감원에서 감리를, 아, 재감리한다라는 그런 내용들로 인해서 같이 동반 하락했다가 셀트리온만 유일하게 지금 제약바이오, 어, 제약바이오 내에서는 셀트리온만 유일하게 지금 어, 빨간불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으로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 신라젠도 오늘 일 점 칠 퍼센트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봤을 적에는 이십사만 원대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셀트리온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시간이 약이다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